진수야. 네. 니 우째다가 그래 됐노? 전쟁하다가 이래 안 됐습니꼬. 수류탄 쪼가리에 맞았으심더. 수류탄 쪼가리에? 네. 음. 얼른 낫지 않고 막 썩어 들어가기 때문에 군의관이 잘라버립디거. 병원에서에. 아버지. 와? 이래가지고 우째 살까 싶습니다. 우째 살긴 뭘 우째 살아? 목숨만 붙어 있으면 다 사는 기다. 그런 소리 하지 마라. 나봐라. 팔뚝이 하나 없어도 잘만 안 사나. 남봄에 좀 덜 좋아서 그렇지 살기사 왜 못 살아. 차라리 아버지같이 팔이 하나 없는 편이 낫겠어에. 다리가 없어 놓니 첫째 걸어댕기기에 불편해서 똑 죽겠심더. 야야. 안 그렇다. 걸어댕기기만 하면 뭐하노. 손을 지대로 놀려야 일이 뜻대로 되지. 그렇까에? 그렇다니 그러니까 집에 앉아서 할 일은 네가 하고 나댕김에 할 일은 내가 하고 그러면 안 되겠나 그제? 네.